의대 증원이 마무리가 되긴 뭐가 됐습니까? 윤석열 대통령 혼자 생각이죠. 아직도 의료계에서 받아들이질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의사들이 기득권을 주장하면서 저렇게까지 환자들을 방치하면서 정부와 주도권을 놓고 경쟁을 하는 그 모습, 저도 굉장히 화가 나기도 하는데, 국민의 안위를 무시한 채 본인의 고집만 내세우는 윤석열 정부의 오만과 무지함도 굉장히 화가 납니다. 국민의 생명권과 건강권은 이미 침해가 됐죠. 의대 증원을 그 어떤 대책도 없이 발표를 하면서 결국에는 의료계와 마찰을 빚으면서 아무런 해결도 되지 않은 상태가 계속되면서 그 사이에 우리 국민들은 응급실을 뺑뺑이 돌고 수술이 취소되고 목숨을 잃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. 지역 의료 필수 의료를 어떻게 살리겠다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국민들의 목숨을 담보로 하는 이러한 행위는 결코 개혁이라고 할 수가 없죠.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말을 하시더군요. 정부는 항상 열려있다. 의사들이 타협을 하지 않는 것이다. 정부와 의사들 중에 누가 더 간절해야 됩니까? 정부 입장에서는 의사들 하는 행동이 정말 꼴보기 싫고 화가 나도 어쩔 수가 없어야 되는 겁니다. 왜냐, 지금 이 순간에도 국민들의 생명이 오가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마치 힘겨루기를 하듯 정부가 의사들과 기싸움을 하고 있습니다. 고래 싸움에 우리 국민들 새우등만 터지고 있습니다.